안녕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41기 대전에서 온 장수정입니다.
아유, 박수를 주세요. 대전에서 오셨네. 고맙습니다. 네. 네.
스님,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요.
네. 그렇지. 그렇지. 응.
영가들의 존재를 무시하는 경향이 적지 않습니다.
그렇지. 금방이. 그렇지. 맞아.
특히 젊은 사람들일수록 그런 경향이 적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들에게 영가들의 존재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스님께서 어떻게 그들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스님?
얘기. 네, 네. 박수로 마세요. 네. 마이크 들면 긴장해요. 지금 금방 말씀했는데 제가 참 정말 말이죠. 지금 영가 얘기했잖아요. 포켓몬고 얘기했잖아. 이제 앞으로요, 아이들이 점점 저렇게 저런 증강현실이나 이런 데 관심을 갖다 보면요, 아마 모르긴 하더라도 인류가 젊은 친구들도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 뭔가 관심을 갖게 됩니다. 될 거라고 확신해. 왜냐? 자꾸만 그래 제가 과학을 들먹이는 거예요. 애들은 과학이라는 걸 신으로 알거든요. 젊은 애들이. 그러니까 실제로 아까 포켓몬고를 내가 가만히 뭐 신문에 보도지상에 나온 걸 보니까 이게 정말 얘네들이 귀신 팔아먹고 사는구나. 보이지 않는 세계를 팔아먹고 사는구나. 보이지 않는 세계를 잡아내는 거예요. 증강현실. 이제 앞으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말씀이죠. 보세요. 자, 정말 안타까운 게 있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유대인들은요, 아이들한테 제일 먼저 태어나자마자부터 보이지 않는 거 가르칩니다. 뭘 가르쳐? 신을 가르쳐요. 신을 자꾸만 뭔가 생각하게 하면요, 인간이 상상력이 강화됩니다. 신이란 뭐냐? 뭔가 보이지 않는 게 있으니까 신을 가르쳐요. 얘네들은. 신은 4차원이잖아요. 고차원이잖아요.
정말 안타까운 게 유대인들이 그 세계를 잡는 거예요. 정말 아이들에게요, 기독교를 믿으면 기독교를 믿는 대로, 불교를 믿으면 불교를 믿는 대로 아이들에게요, 이건요, 종교는요, 진짜 제가 말씀드려요. 종교는 습관이고요. 종교는 정말로 뱃속에서부터 우린 영혼의 실체인데 우리 본질을 가르쳐줘야 돼요. 부처님은 지혜와 복덕 뭐라 구족하신 부처님 그러잖아요. 제가요 정말 말씀드릴게요. 지난번에 미얀마 갔잖아요. 우리 네팔 법당 저기 동두천 하잖아요. 어? 부탄이란 나라는 그렇게 가난 최빈국이에요. 거긴 직업 자체가 없어요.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근데도 매일 웃고 살잖아요. 그들은요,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빵만 먹고 살 수 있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뭘 마음의 자양분이라는 얘기 하잖아요. 참 정말 너무 안타까운 게, 제가 이렇게 머리 깎고 살아서 한 얘기가 아니에요. 우린 본질이 영원이고 본질이 본래 보이지 않는 거고, 본질이 뭐라? 본질이 신이고 본질이 부처님이에요. 근데 그걸 안 가리키고 매일 무슨 먹고 사는 거 이것만 하니까, 지금 구글 봐요, 나이언틱, 닌텐도 봐요, 포켓몬고 안 보이는 거 막 잡아내고 떼돈을 벌고 있잖아요. 어? 우리나라 사람 머리가 좋습니다. 아, 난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왜 이런 걸 태어나자서부터 부처님 가르치냐니까요. 애들한테 기도하는 거 가르쳐요. 머리가 발달합니다. 실제로 그래요. 아니 법당에 꾸준히 몇십 년 다니고 하면 말이죠. 어때요? 제가 이렇게 봐도요, 70대 80대 간데도 전혀 나이 들어 보이지 않아요. 내가 오랜 세월 동안 보면. 실제로 제가 나이가 70이잖아요. 어? 여러분 아이들에게요 영혼을 가르쳐요. 눈앞에 있는 것만 자꾸만 할 거, 이게 안 돼요. 미얀마에 가니까요, 거긴 가난한 나라예요. 근데도 애들 라면 다 어디다 갖다 맡겨요? 절에다 갖다 맡겨요. 아세요? 가난한 나라가 아니에요. 마음이 풍요롭다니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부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어요? 교육자예요. 나는 중생 제도하러 왔다고 그랬으니까 깨달음의 세계를 열어서 보여주고 그 세계로 안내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고.
그러니까 꼭 당부드리겠는데 정말 답답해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법당으로 다 나오게. 그리고 이제는요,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지난번에 뉴욕타임스에 나왔지만 뭐냐면 동부의 아이비리그예요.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나와도요. 우리 한국 서울대학 똑같아. 실업자가 반입니다. 하버드 나와도 50%가 취직이 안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뭐냐? 제너럴 일렉트릭 제프리 이멜트가 한 얘기가 있어요. 뭔가 아니 이제는 제품도 대량 생산의 시대는 끝났다 이랬어요. 뭐다? 주문 생산이에요. 자동차도 뭐죠? 요거 요거 이렇게 해주십시오. 한 대 한 대당 뭐라? 그래서 비싸게 받는 거죠. 전부 다 IT화해야 돼요. 모든 공장들 다. 이젠 정말로 뭔가 아니요. 이젠 머리 싸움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냥 똑같은 천편일률의 초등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공부가 이게 능사가 아니에요. 다보스 포럼에 나왔잖아요. 이제 의사들이는 뭐니 지금 <clears throat> 변호사가요. 로스쿨 나와서 변호사 시험 합격 연수원 출신이요. 구급 동석이로 들어갑니다. 동석이. 신문에 났잖아요. 구급 동석이로 들어간다고 구급 공무원으로 시험 쳤다는 거 아니에요? 변호사가. 미국엔 로스쿨 나온 변호사가 전부 다 부동산 중개인이에요. 이제는 완전히 의사 이제 앞으로 심각하게 문제가 생길 겁니다. 왜냐? 알파고 같은 그런 IBM 왓슨 같은 그런 의사가 더 잘하거든. 의사가 못 잡아낸 걸 컴퓨터가 잡아내요. 이제 앞으로 파격적인 시대가 오기 때문에 이제는 뭐냐? 부처님의 내비게이션에 의지해야 돼. 어디로 갈 것인가? 간절한 마음으로 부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가 다 부처님을 잊어버리고 사니까 너무 안타깝잖아요. 너무나 다 지금 잊어버리고 살아. 너무 안타까워. 부처님은 다 전부 다 사랑하시는데. 그러니까 정말 아까 좋으신 질문을 했는데 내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뭘 가르칠 것인가, 어렸을 때부터 저를 가까이 하세요. 제가요, 요 광장에 이렇게 산책하다 보면요, 아 정말 똑똑한 엄마 있어요. 유치원 다니는 애를요 데려왔는데 이런 거예요. 어떻게 유치원 다닌 그 애가 막 노는 거예요. 근데 하루 자기가 아빠가 여기 오고 싶다 그래서 데려왔더니 유치원 다니는 애를 데려왔는데, 엄마 어제 저녁에 부처님 꿈꿨어. 약사대불 꿈꿨다고 그러더래요.
약사대불 꿈꿨어. 애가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 꿈을 꾸니까 영상이 좋은 꿈을 꾸면 좋은 연상작용이 올 수밖에요. 공부는 그런 거거든요. 그게 자꾸만 약사대불님전에 들어오니까 애가 훨씬 밝아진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유대인들 공부 방법이에요. <clears throat> 유대인들은 보게 해요. 강요를 안 해요. 듣게 하고요. 오감으로 자꾸 만족시키는. 그래서 습관이 무서운 공부예요. 3살 적 버릇이 뭐라? 80까지 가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질문하셔서 여러 가지 했는데 꼭 명심하시고, 법당을 여기 아니 지방에서 순례 오잖아. 광주에서 버스가 몇 대씩 와요. 깜짝 놀랐어요. 지방에서 막 올라와요. 근데 법당에 눈 엎어지면 코달 때인데 왜 안 와요? 매일 순례 배우는 것처럼 매일 와봐. 물론 기도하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